40대 후반 직장인 박지은 씨는 최근 건강검진에서 당뇨 전단계 판정을 받았습니다. 하루 종일 바쁜 일상을 보내며 점심엔 면류나 볶음밥, 저녁엔 야식까지 챙겨 먹은 날들이 모여 이렇게 된 것이죠. 지은 씨는 당뇨 환자에게 특히 나쁜 음식이 어떤 것들인지 찾아 흰쌀밥, 당류 함량이 높은 빵, 케이크, 과일 주스, 튀김과 가공육 등을 식단에서 빼고 섬유질, 단백질, 저당식품 위주로 대폭 바꾸는 과정을 겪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당뇨 때문에 식습관을 바꾸는 노력을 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어떤 음식을 조심해야 하는지 10년차 현직 약사 저 김승혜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당뇨 환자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첫 번째는 정제 탄수화물. 정제 탄수화물은 당뇨 환자가 가장 먼저 제한해야 할 음식입니다. 흰쌀밥은 한국인의 주식이지만 혈당 지수가 높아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킵니다. 쌀의 겉껍질과 배아 부분이 제거되어 식이섬유가 거의 없기 때문에 소화 속도가 빠르고 혈당 상승도 급격합니다. 흰 밀가루로 만든 빵, 면류, 과자류도 당뇨에 안 좋은 음식입니다. 정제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혈당이 급상승한 후 급격히 떨어지는 현상이 발생하며 이는 피로감, 집중력 저하, 과도한 배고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현미, 귀리, 퀴노아 같은 통곡물로 대체하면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당뇨 환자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두 번째는 고당도 과일. 과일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지만 모든 과일이 당뇨 환자에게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바나나, 망고, 포도, 감, 배 등은 당분 함량이 높아 당뇨에 좋지 않아요. 당뇨 환자에게 안전한 과일로는 딸기, 블루베리, 자몽, 키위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과일들은 상대적으로 당분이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합니다. 당뇨 환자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세 번째는 가공육과 튀긴 음식. 소시지, 햄, 베이컨과 같은 가공육은 당뇨 환자가 피해야 할 음식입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나트륨 함량이 높고 보존제와 첨가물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혈관 건강을 악화시킵니다. 가공육에 포함된 질산염과 아질산염은 염증을 유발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 당뇨 합병증 위험을 높인다고 해요. 고온에서 기름에 튀겨진 음식들은 트랜스 지방과 포화지방 함량이 높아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키고 체내 염증을 유발합니다. 건강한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는 구운 닭가슴살, 삶은 생선, 두부, 콩류 등을 추천드리고 조리 방법도 튀기는 것 대신 구이, 찜, 삶기 등의 방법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 환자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네 번째는 음료류. 과일 주스가 건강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 과일 주스는 과일을 갈고 착즙하는 과정에서 식이섬유가 제거되면서 당분만 농축된 형태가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액체 당분은 소화 과정 없이 바로 흡수되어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킵니다. 천연당인 과당도 과다 섭취하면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과당 함량이 높은 음료를 지속적으로 마시면 간에 지방이 축적되는 지방간 위험이 증가하고 이는 당뇨 관리를 더욱 어렵게 만든다고 해요. 여기서 잠깐! 그럼 밀가루와 초콜릿 중에는 어떤 것이 더 안 좋을까요? 당뇨 환자라면 한 번쯤 이런 고민을 해봤을 겁니다. 밀가루 먹을까? 초콜릿 먹을까? 사실 둘 다 혈당을 올리는 주범이긴 하지만 조금만 주의하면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흰빵이나 케이크, 일반 면류처럼 정제된 밀가루는 섬유질이 거의 없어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특히 공복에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기 쉬워 당뇨 환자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단 초콜릿도 설탕 함량이 높아 혈당 상승을 유발합니다. 밀크 초콜릿이나 화이트 초콜릿처럼 단맛이 강한 초콜릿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초콜릿이 있습니다. 바로 카카오 70% 이상 다크 초콜릿입니다. 설탕 함량이 낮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소량 정도라면 혈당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밀가루와 일반 초콜릿은 주의하고 다크 초콜릿은 소량 즐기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당뇨에 안 좋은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늦기 전에 식단을 점검해 당뇨 수치를 개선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